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역 수영 선수이자 극동대학교 사회체육학과 교수 임다연입니다. 저는 7살에 처음 수영을 시작을 해서 현재 약 23년 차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굉장히 노장 선수인데요. 중학교 때 처음 국가대표 상비군에 발탁이 돼서 이제 계속해서 상비군으로 활동을 했고 2019년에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국가대표로 출전을 했습니다. 그 외에도 소년체전, 전국체전, 전국대회에 출전을 해서 다수의 입상을 하기도 했습니다. 20살에 이제 딱 실업팀에 입단을 했을 때 생각보다 제가 평생 꿔온 그 꿈을 이뤘을 때 허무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제가 가졌던 그런 환상과는 조금 거리가 있었고 이제 나는 꿈을 다 이뤘는데 내가 이제 뭘 더 해야 되지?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수영 코치의 꿈을 또 꾸게 되었고 자격증을 조금 일찍 취득을 했어요. 그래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코치 생활을 하다가 내가 배운 걸로 제자들을 가르치기엔 너무 부족하다라는 생각에 조금 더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교육대학원에 진학을 하면서 교사 자격증의 목적도 있었지만 제가 또 코치로서 아이들을 잘 지도하고 싶은 마음에 굉장히 열심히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 공부도 또 코칭도 안 해왔던 걸 하니까 어려움도 있었는데 또 그런 성취감도 제가 느끼면서 이 스포츠 윤리학이라는 것 자체가 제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필요한데 선수 생활을 할 때는 정말 미처 알지 못했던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또 스포츠계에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좀 깊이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공부를 이렇게 좀 깊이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어요. 아직은 내 순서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사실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이제 합격 통보를 받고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교수님이라는 호칭 자체가 <laughs> 어색한 것 같습니다. 저는 그 박사 과정을 3년 정도 했는데요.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. 정말 <laughs> 연구실에서 그 마사지 베드를 펴놓고 진짜 쪽잠을 자면서 밤에 새벽에 이제 제 공부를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대학원 과정 동안 또 졸업을 하고 여러 이런 강의도 하고 또 글도 쓰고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내가 그래도 선수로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런 기회들이 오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만족감이 엄청 컸어요. 그래서 더 열심히, 좀 힘들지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정말 힘든 순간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저를 정말 늘 보고 응원하고 또 롤모델로 삼는 제 제자들이 있었어요. 학생 선수들이 저를 이렇게 초롱초롱한 눈으로 아, 우리 코치님은 뭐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는데 시합도 같이 뛰니까 뭐 메달도 따! 막 이런 그런 자부심을 느끼는 거 보고 아, 내가 저 <laughs> 제자들의 실망감을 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버텼던 것 같고, 사실 제가 가르쳤다기보다는 제가 그들을 지도함으로써 오히려 그들로부터 제가 얻은 게 굉장히 많았어서 그런 부분이 아마 가장 큰 원동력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사실 힘든 부분이 많이 있긴 한 것 같아요. 선수도 사실 경쟁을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제가 정말 저의 100을 쏟아서 온 힘을 다하지만 이게 분산이 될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저와 경쟁을 하는 사람들은 그 부분에서 100%를 쏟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경쟁을 할 때 제가 굉장히 좀 작아지고 약간 아, 난 왜 더 하지 못했을까 죄책감도 들고 좌절감도 들고 그런 부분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면 저한테 배우는 학생들도 그걸 고스란히 느낄 것 같아서 제가 빨리 부족한 점을 채워서 정말 이렇게 딱 직위에 맞는 그런 또 교육도 하고 또 모습도 보여야겠다, 그런 책임감과 부담감이 더 커진 것 같아요. 제가 선수 생활을 이렇게 길게 지속할 수 있었던 건 수영 선수로서 느끼는 그런 행복감이 엄청 컸고, 그리고 수영 선수로서 받을 수 있었던 혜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. 제가 은퇴 전에는 그런 수영계에 약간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선수로서 좀 후회 없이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는 게 사실 가장 큰 목표고요. 교수로서는 제가 정말 아직 새내기이기 때문에 아, 내가 정말 교수지 라고 이렇게 뿌듯하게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제가 정말 더 노력하고 더 열심히 부족한 점을 빨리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사회에서 운동선수들이 뭐 은퇴 후에 설 자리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대한체육회 진로지원 사업들을 보면서 아, 과연 어떤 분야에서 이 은퇴 후를 이렇게 케어해주는 분야가 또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저도 여전히 <laughs> 대한체육회 진로지원 사업을 계속해서 찾고, 제가 또 찾고, 사실 어제도 제가 줌으로 교육을 신청해서 듣고 왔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말 많이 활용하면 다른 분야의 분들이 경험하지 못하고 지원받지 못하는 것들을 더 많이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지금 진로를 고민하는 우리 선수분들 굉장히 막막한 기분이실 텐데 운동선수로서 진로를 고민하는 건 정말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진로를 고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벌써 어떻게 보면 한 발을 내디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내가 해온 것들을 바탕으로 뭐를 더 할 수 있을까? 내가 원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? 더 구체화를 조금 시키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고민이 결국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에 다가가는 그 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